선한사람TV를 애청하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폭염이 계속되는 계절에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변이 코로나가 세계적으로 왕성하게 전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계절에 우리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또 알아야 할 그런 내용들을 공부하는 가운데 사람이 구원을 받기까지에는 몇 가지 필요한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예정과 부르심과 중생과 회개와 칭의와 양자와 성화, 영화 8가지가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그 중에 세 번째인 중생에 대해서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사람이 구원을 얻기까지 이 8가지 단계를 거쳐가야만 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사실을 여러분이 암송하면 좋겠습니다. 예정과 부르심은 몇 주 전에 강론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중생의 정의, 중생의 특성, 왜 중생을 해야 하는가, 이런 내용으로서 또 몇 시간에 걸쳐서 세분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중생의 정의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중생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말로 팔링게네시아, regeneration, be born again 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위로부터 나다, 영적으로 다시 출생하다, 신생 이런 말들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중생은 문법적으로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누구 누군가에 의하여 태어나는 것이며 결단코 스스로 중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나니라. You must be born again. 이게 born은 bear의 과거 분사입니다. 수동태라고 하는 것은 be동사 플러스 pp, 과거 분사가 수동태가 아닙니까? 누군가가 태어나게 해주지 아니하면 태어날 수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이 믿음이 먼저냐 중생이 먼저냐 쟁론을 하고 있습니다. 캘빈주의자들은 믿음보다 중생을 먼저라고 주장합니다. 그 이유는 교리적으로 편의상 중생을 믿음보다 먼저 두는 것이고 실상은 믿음의 체험과 중생의 체험은 동시에 일어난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한 예를 들면 어린이가 태어나야 아버지를 신뢰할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중생케 하심으로 새 생명을 얻게 되었고 활동하며 믿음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첫째, 중생의 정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영혼이 새로운 생명을 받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과하기까지 인간 자체는 죄와 허물로 완전히 죽은 자였습니다. 에베소 2장 1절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죽었던 헬라말로 eimi nekros, you were dead in your trespasses and sins. 이미 죄로 인간 구실을 못하는 인간이 된 것입니다. 이러한 인간이 되기까지는 인간 스스로 죽은 것이 아니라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라고 수동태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한국교회 대표 기도 중 많은 분들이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를 들으면 아직도 죽지 않았고 살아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은 살아있지만 하나님 앞에 쓸모없는 인간이 된 것입니다. 대표 기도를 드리는 자들은 한마디 한마디가 성경적이어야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인간은 시조 아담의 죄와 자신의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였습니다. 살았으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두절되어 의미 없는 인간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는 상태는 살았다 하나 실상은 죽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태를 구약에서는 죽음이라 말합니다. 이러한 인간들이 살고 있는 세상에서는 온갖 거짓과 속임수와 불의를 자행하며 살고 있기 때문에 잠잠할 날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우리가 새 생명을 얻게 되었는데 이 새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신뢰하는 순간 영원한 생명이 나에게 전가, 즉 옮겨왔다는 것입니다. 이 생명을 받은 사람을 바울은 말하기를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중생한 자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런 역사는 순간적이며 찰나적으로 성취되는 것입니다. 이 찰나적이라는 말은 쇠털로 바위를 매 순간마다 쓸어서 마지막 한 번 쓰러지면 그 바위가 없어지는 순간을 말합니다. 또한 한국교회 대표 기도 중에 심각한 내용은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이 중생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는 기독교 교리 공부의 부재에서 오는 것으로서 심각성이 보통이 아닌 신앙의 무지이며 성령님의 사역을 깡그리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듣고 있는 예배자들이 일평생 신앙생활을 했던 것들이 중생하지도 않고 중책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개중에 중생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 모인 우리 모두를 중생하게 해달라는 기도는 빨리 교정해야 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기 위하여 몇 번 태어나야 합니까?
단 한 번 태어납니다. 단회적입니다. 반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한 예를 들면 여러분이 부모님을 통하여 출생을 하였는데 다시 태어나고 싶다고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습니까? 육체의 출생도 한 번이듯이 영적인 출생도 단 한 번입니다. 한 번 출생한 자는 두 번 중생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도의 잘못을 즉각 고쳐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기 자녀가 되는 이 헬라말로 기모마이, 영어로 to become, 된다는 말을 한 번 되면 영원히 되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한 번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했으면 영원히 자녀가 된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도 모르고 자신의 본심으로 살아온 사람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모시는 순간 중생자가 된 것입니다. 거듭 천명하지만 중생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입니다. 내가 이 땅에 오고 싶어서 온 것이 아닙니다. 부모님이 나를 이 땅에 낳아주신 것입니다. 내가 중생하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중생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더욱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죄와 허물로 주었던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과정이 중생이라고 부릅니다. 중생이라는 단어는 성경에 단 한 번 나타납니다. 디도서 3장 5절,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했습니다. 여기 중생이란 말 헬라말로 팔링게네시아, 영어로 regeneration, 또 be born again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중생의 세 가지를 말하였는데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세 가지를 말했습니다. 인간이 구원을 받은 것은 인간의 의로운 행위로 된 것이 아님을 철저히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에 사람이 의롭게 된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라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의 씻음으로, 이 긍휼은 불쌍히 여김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불쌍히 여김으로 중생이 가능했다는 말입니다. 이 긍휼의 하나님, compassionate God, 긍휼의 하나님이라 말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했습니다.
주님이 욥의 인내의 결말을 내셨습니다. 욥이 끝까지 인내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이 자비와 긍휼로 욥의 인내를 완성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욥의 종말에서 그가 칠남 삼녀를 잃었는데 다시 얻었고 불탄 재물을 갑절로 받았고 장수하여 자녀 사대를 보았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욥을 자비와 긍휼로 대하셔서 마침내 욥의 인내를 완성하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야고보서 5장 11절에 너희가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다는 말로 표현을 했고, 이어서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고 하시면서 그 욥의 인내의 완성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로 완성하셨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둘째, 중생의 씻음으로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것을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5절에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고 했습니다. 원죄와 자범죄 씻음을 말합니다. 신자는 중생의 과정을 통하여 모든 죄가 용해되었습니다. 용해는 녹아버렸다는 말입니다. 단단한 고체가 열에 의하여 녹아서 물처럼 형체가 없는 액체로 변한 것을 말합니다. 죄인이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죄라는 흔적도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십자가의 피로 용해시켜 흔적도 없게 해주신 것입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나에게서 멀리 멀리 떠나간 것을 말합니다. 셋째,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됩니다. 초대교회 시절에 있었던 이런 놀라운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한 선물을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것이 무엇이며 어떻게 제자들의 삶을 변하게 하실지 알려주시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했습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되는 것은 계속적이지만 중생의 씻음은 단회적입니다. 한 번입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은 가치관의 변화와 옛사람의 습성을 버리는 것을 가르쳐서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라고 말합니다. 중생과 의미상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성경은 요한복음 3장 3절에 거듭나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무신론자가 아니며 유대인이고 공의의 회원이며 유일신 하나님을 신뢰한 자입니다. 그는 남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도덕군자와 같은 랍비였습니다. 그러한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중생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도덕군자요 철학자요 위인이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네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중생했습니까? 중생하지 아니하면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 중직을 받아도 선교, 구제, 기도 등 많은 헌신을 해도 그것이 나를 중생하게 하는 매개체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만 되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라도 이 중생의 과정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이 중생의 말씀을 귀담아 잘 경청하셔서 우리 자신에게 적용하여 잘못된 것은 교정하고 또 바르게 받아들여서 올바른 신앙생활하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이 죄인들을 이처럼 사랑해 주셔서 중생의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령의 강한 역사가 아니었으면 원죄와 자범죄가 있는 이 죄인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었겠습니까? 중생의 과정을 통하여서 원죄와 자범죄를 용해시켜 주시고 죄의 허물이 없게 하시고 깨끗하게 의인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의엿이 설 수 있는 이 축복 안겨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들은 국내외에 계시는 시청자들에게도 자기 자신을 향하여 말씀이 요구하는 중생이 되었는가를 되돌아보고 회개할 바를 회개하고 깨달을 것을 깨달아서 신자다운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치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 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호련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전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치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